안녕하세요. 유앤제이 농장입니다. 작년에 세로 이 점 오 미터, 가로 이 미터, 깊이 구십 센티미터의 크기의 연못을 만들었었습니다. 약 일 년이 지나고 나서 보니 비닐이 부식이 되고 구멍이 났는지 물이 새고 있네요. 오늘 연못을 수리하기로 하였습니다. 붕어가 많이 컸네요. 미꾸라지도 한 마리 있고요. 연못을 이쁘게 해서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제 비닐을 걷어내고 새로운 방수포를 깔았습니다. 이제 오늘 요, 어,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가까이서 연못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는 십 년 동안 보장하는 방수, 연못 방수포를 깔았습니다. 미나리밭이 대야에 있고요. 창포 화분이 두 개가 있습니다. 물고기 작년에 잡았을 때보다 훨씬 많이 커졌더라고요. 추운 겨울날 물도 부족한데 물고기들이 참 잘 견뎌주었던 것 같습니다. 어제부터 오늘까지 힘들게 설치하였는데요. 지금 공사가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어제 물을 받았는데 물이 전혀 새지 않고요. 물고기들이 아주 잘 헤엄치고 다니고 있습니다. 비가 왔을 때 빗물이 연못으로 들어가지 않게 다 정비를 하였고요. 기와장도 새로 다 설치를 하였습니다. 계속 연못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주일 전에 연못 방수포를 깔아서 새로 연못을 수리하였습니다. 어, 며칠 전에 비가 많이 약 백 밀리미터 정도 비가 많이 왔는데요. 오늘 연못이 어떤지 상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하나도 새지 않고 있습니다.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태양광 판넬이 있습니다. 물속에 수중 펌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 수중 펌프에서 지금 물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 물이 이제 순환이 되면서 산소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 안에 물고기들이 아주 잘 놀고 있습니다. 네, 올해는 물고기와 더 많은 수생식물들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